외부지문 1번 강의입니다. Dear Coach Johnson, 그 코치 존슨에게. 나의 이름은 크리스티나 마클이야. Bradley's mother지. 브래들리하고 나는 굉장히 thrilled, 굉장히 신이 났어. 배운다는 생각이 신이 났다 이거죠. That 이하를 너가 다시 여는, 다시 개최하는 거죠. Gym Summer Camp를 다시 한번 이때. 그래서 뭐냐면 결국에 이 were thrilled 같은 경우는 뭐 excited 혹은 뭐 I'm 뭐 surprised, astonished 뭐 이런 뜻으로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So I didn't hesitate to sign up. 그래서 나는 망설이지를 않았다. 그리고 지불했다. Non-refundable deposit. 환불이 되지 않는 어떠한 계약금을 지불을 했다 이거죠. For second week program. 그 뭐야, 그 두 번째 주의 프로그램에 지원했다 이거죠. Which is from July 13 to 17. 그래서 지금 계속적 용법이어서 앞에 있는 프로그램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but today, 하지만 오늘 I remember, 나는 기억한다. That 이하를 기억한다. 우리 가족이 돌아온다라는 걸 가족으로 뭐야, 여행으로부터 on July 13, 13일 날 돌아온다라는 걸 기억한다. 그리고 나는 afraid, 나는 미안하게 생각한다. 여기서 afraid는 뭐라 바꿨으냐? I am sorry 이렇게 됐죠. I'm sorry 혹은 I'm afraid. 여기 that 생략돼 있고 브래들리가 make it on 하면 make it은 여기서 뭐 오다, make it 다음에 뒤에 다음에 장소가 나오면 여기는 뭐 도착하다, 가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여기서 it이 뭐냐면 첫 번째 날이겠죠. 첫 번째 날에 가는 것. 그러니까 출석을 하는 것을 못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On the very first day of the program. 첫 번째 날에, 프로그램 첫 번째 날에 못 갈 거다. Rather than, 아, 여기 위에 거. 잠깐만. 여기 지금 that이 뭐냐면 명사절 접속사죠. 명사절 접속사.
그죠? 요것도 여기 J 그 뭐야 joint 숨어 있는 것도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뭐뭐라기보다는 그를 그 날을 안 가게 하는 것보다는 나는 체크하고 싶다. 거기에 보기 위해 체크하고 싶다. 거기에 그가 바꿀 수 있는지, 세 번째 week를 프로그램으로 바꿀 수가 있는지. 그래서 여기서 보면 I would like to는 want의 정중한 표현이죠. 그래서 여기는 또 뭐야? Whether 바꿨을 수 있죠. 뭐 인지 아닌지니까. Please let us know. 우리에게 알려줘. 만약에 이것이 가능하다면. 그래서 이거는 사역동사니까 여기도 그렇죠. 동사 원형 온 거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만약 그게 가능하다면 이거는 whether이 아니라, 그죠? 이거는 뭐 인지 아닌지 아니라 만약에 이런 거죠. 고마워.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딱히 뭐 주제나 이런 것들을 잡을 필요 없고 그냥 뭐 단어 정도나 보면 되는데 단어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 가지고 그냥 내용 정도만 잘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확인 뭐 딴 거 할 거 없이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